안녕하세요, 우정입니다. 오늘은 아이패드 화면 캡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이패드에서 캡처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첫 번째로 해볼 수 있는 게 아이패드의 전원 버튼 그리고 볼륨 키를 동시에 눌러보시는 거예요. 여기에서 동시에 이렇게 찰칵하면서 캡처가 되었어요. 한 번 더 해볼까요? 볼륨 키와 전원 버튼을 동시에 이렇게 눌러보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설정창에서 확인을 해보는 건데요. 여기 톱니바퀴의 설정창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 애플 펜슬, 여기에서 아래쪽에 펜슬 제스처가 있어요. 왼쪽 모서리 쓸어 넘기기가 편하시면 왼쪽 모서리, 오른쪽 모서리 쓸어 넘기기가 편하시면 오른쪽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이 부분을 누르시면 빠른 메모 또는 스크린샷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메모를 따로 하지 않아서 둘 다 스크린으로 해 두었습니다. 설정이 끝났다면 캡처를 한번 해볼까요? 저와 같은 방향으로 되어 있다면요, 여기에 지금 카메라가 있거든요. 카메라가 있고 이쪽 부분에 볼륨키가 있어요. 볼륨키와 전원 버튼, 이쪽에서 모서리 부분에서 애플 펜슬로 또는 손가락으로 이렇게 모서리 부분에서 가운데로 밀어주면 캡처가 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손쉬운 사용에서 캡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손쉬운 사용 그리고 터치, assistivetouch 켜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단일 탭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저는 캡처를 좀 많이 하는 편이어서 여기에서 단일 탭을 클릭하고 원하시는 메뉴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이 중에서 저는 스크린샷을 클릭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이런 동그란 부분이 생기는데요. 어디에든 놔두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은 대기 중에 불투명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놓고 한번 비교해 볼게요. 불투명도를 이렇게 더 낮춰두면 더 연하게 보이죠. 클릭을 하면 진해지지만 대기 중에서는 점점 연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저는 보통 40 정도 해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